야, 여기저기 난리 났다. 아니, 그거 좀 에바 아니야? 변신만 시켜준다면 나를 나를 변신만 시켜준다면 어 이런 게 가능하거든. 이게 바로 임롤 한타거든요.
삐빠라 삐빠라 구독은 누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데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
말파이트가 나르 카운터기는 하거든요. 근데 착취 들고 어, 좀 잘하면은 그래도 할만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착취하면 그나마 좀 버티거든. 저 유성 딜을. 이거 먹으러 오지 않을까? 이거를 안 먹으면 안 되지. 그래, 탑인데. 어, 이거 안 먹으면 탑이 아니죠. 그리고 이번에 발걸음 분쇄기보다 내가 볼 때는 방템 가면 더 좋을 듯? 네, 건틀릿 맞아요. 네, 안녕하세요. 잠깐만! 아니, 인사하는데 오는 거는 좀 너무한 게 아닌가 싶은데? 어, 아니, 안녕하세요 하는데 갑자기 갱킹을 와버리네. 저 비겁한 녀석. 이게 이렇게 앞무빙을 친다는 거 자체가 뭔가 어, 있는 거거든. 어, 이제 라인 오지게 만들고 싶은데? 에잇! 이 녀석아! 이 녀석아! 이 녀석아! 어, 이 녀석아! 이런 식으로 딜교만 해둡시다. 자, 이거 먹으려고 할 거예요. 그럴 때 바로 그냥 Q! 어, 달달하죠. 자, 먹으려고 할 거예요. 그럴 때 바로 W! 오야. 아니, 근데 bottom만 개파줬는데 상황이 좀 좋지 않은데? 자, 착취 쌓고. 오야, 오, 큰일 날 뻔했죠? 그런 거 안 맞지, 이 녀석아. 지금 그렇게 top만 계속 파줘도 씨에스도 오히려 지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말파이트인데 왜 님 top을 가나요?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유는 어 이렇기 때문이죠. 어, 왜 가는지 이제 아셨죠? 어, 더블 킬. 이 녀석아, 이 녀석아. 아니, 그거는 좀 음, 템 이번에 그거 갈 겁니다. 이거 빨리 밀어주고, 어, 이거 서리불꽃 그거 갈 겁니다. 리신이 안 보인다는 건 또 top을 보고 있다는 뜻이겠죠? 어, 리신 여기 이제 보이네. 골드 올라가는 법이요? 근데 솔직히 팀운 이런 것도 많이 중요하거든요. 어, 근데 약간 사기챔 많이 하면 좋은. 예를 들어서 지금은 나르가 사기챔이죠. 어, 이런 나르 사기챔 하면은 이런 식으로 말파이트도 두드려 팰 수 있기 때문에 며칠 정해진 게 아니라서 기다리시면 될 듯? 아니 근데 우리 bottom 왜 이렇게 벌레 같은 거야? 이거 변신만 한다면 나를 변신시켜줘! 야, 여기저기 난리 났다. 아니 그거 좀 에바 아니야? 변신만 시켜준다면 나를 나를 변신만 시켜준다면 어, 이런 게 가능하거든. 이게 바로 임롤 한타거든요. 트리플 킬. 나를 변신만 시켜준다면 어, 두려울 게 없어요. 일단 잡아주고. 그래, 아까 이 제드 아니 뭐식이냐. 아니 이 녀석은 또 뭐야? 어, 예. 아니 뭐 비엔나 소세지인가 이 친구는? 어, 말파이트는 이제 top 차이라는 소리를 마구 듣고 있겠지?